숫자 카드는 아이가 스스로 순서에 맞게 놓을 수 있도록 합니다. 큰 숫자 카드도 순서대로 쭉 지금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했는데요. 일렬로 쭉 늘어놓으면 됩니다. 빼기, 더하기, 는 알려주시고요. 자, 문제집이 있으면 문제집을 주시고 없으면은 어머니께서 직접 불러주시면 됩니다. 3 더하기 4는 이 교구가 없으면 바둑알도 무방합니다. 3, 1, 2, 3, 4, 1, 2, 3, 4. 더하기는 작은 숫자와 작은 수를 합치는 겁니다. 1, 2, 3, 4, 5, 6, 7, 7. 7. 그러면 작은 수와 작은 수의 자리를 바꿔도 될까요? 라고 한번 물어봐 주세요. 4, 1, 2, 3, 4, 3, 1, 2, 3. 더하기는 작은 수와 작은 수를 합치는 겁니다. 1, 2, 3, 4, 5, 6, 7, 7. 작은 수와 작은 수끼리는 바꿔도 됩니다.